이번 거는 15번 문제인데 그림의 회로는 Y 델타 기동 방식의 주회로 부분이다. 도면을 보고 다음 각 질문에 답하시오 해서 이렇게 돼 있는데, 그러면은 주회로 부분의 미완성 회로에 대한 결선을 완성하시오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러면은 미완성 회로에 대한 결선을 완성하시오 이렇게 물어보면은 선을 그냥 간단하게 연결하면 돼. 그래서 여기가 Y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델타라고 생각해. 이렇게. 그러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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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은 이게 이렇게, 그러니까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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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아, 그러니까 뭔 말인지 알지? 그리고 델타는 여기다가 세모를 살짝 그려. 세모를 살짝 그리면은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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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하면 된다는 그 의미가 있는데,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. 그럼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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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델타 완성. 요렇게.